안녕하세요. 핑크바바입니다. 벌써 십이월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슬슬 감기 기운 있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서도 안 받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건강 주의하는 십이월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스커트예요. 어, 광택이 도는 주름 플리츠 스커트인데요. 고급스러워 보이죠? 지금 이렇게 자켓하고 입으니까 정장 느낌도 들고 하객룩으로도 오피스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스커트 광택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돌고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광택이 많이 있지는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기장은 이렇게 롱 기장이에요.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으니까 한 육육반 정도 사이즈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정장 자켓과 함께 입었는데 안에는 터틀넥 니트 티셔츠를 입었고요. 어떠세요? 괜찮죠? 잘 어울리죠? 이 자켓은 한겨울 울 자켓은 아니에요. 어, 초겨울까지 입는 자켓인데 이렇게 입고 위에 코트를 입거나 숄을 걸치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출해봤는데 잘 어울리죠? 이 스커트 이렇게 정장 자켓까지 입으면 정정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캐주얼 맨투맨 티셔츠하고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두꺼운 니트 티셔츠와 함께 입으면 또 여성스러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제가 여러 가지 아이템들과 함께 이 플리츠 스커트 한번 입어볼게요. 제가 여러 가지 아이템들과 함께 플리츠 스커트 입어보았는데요. 한 가지 아이템이 다른 여러 가지 아이템들과 만나서 다른 무드가 연출이 되지요. 이렇게 옷은 한 가지 아이템이 여러 가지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플리츠 스커트 있으시면 한번 다양하게 연출해 보세요. 저희 핑크바바 채널은 사십 대, 오십 대 패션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앞으로 소소한 상품들 리뷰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목요일에 또 만나 뵐게요. 안녕!